안녕하세요. 미키글로브 미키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A레벨 칼리지 찾아가기, Sixth Form College라고 그랬잖아요. 자, 그런 학교 찾아가는데 제가 질문 들었던 게 이튼 칼리지는 어때요? 뭐 이런 얘기 물어봤거든요. 그러면 요즘에는 구글링 하시면 이튼 칼리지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알 수 있고요. 입학 프로세스도 영어만 조금만 하신다면은 부모님들이 arrange 하실 수 있는데요. 자, 일단 칼리지를 먼저 이렇게 찾고 난 다음에요. 칼리지 뭐 이렇게 많이 쓰여 있는데 그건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시고요. Admission으로 가시면 되세요. Admission. 자, 그럼 admission에 Entry to Eton College 나왔죠. 이 학교 진짜 센 학교이기 때문에 만만치는 않은데 어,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요. 이렇게 또 찍어봤습니다. 여기 보면 General Admission Inquiry. 자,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다음에 Application Form 있고 뭐 이거 그대로 보시면 되는 것 중에 하나세요. 자, 그래서 이런 거 보는데 진짜 이 학교가 좋다 그러는데 진짜 좋은 학교일까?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뭐가 될까요? 유학을 보냈으면 성적이 제일 중요하죠. 그죠? 큰 돈 벌여서 보냈는데 어, 성적 잘 나오는 거 좀 좋잖아요. 그냥 놀기만 하면 좀 아깝잖아요. 자, 영국까지 갔는데 그러면 여기 Examination Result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일반적으로 좋은 학교들은 음, 영국의 좋은 학교들은 이렇게 이렇게 어, 써 있어요. 그러니까 A레벨 결과 뭐 이렇게. 근데 요거를 숨기거나 뭐 이렇게 또 퍼센트가 낮은데도 과감하게 올려놓는 학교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요걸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. 또 inspection report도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은데 어떻게 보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클릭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. 제가 클릭 미리 해놔서 여기서 뭐 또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우리가 보고 있는 건 GCE A-level result click here. 자, 이러고 누르시면 되세요. 제가 미리 눌러놨어요. 예. 예. 자, 그래서 요게 나온 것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어, 영국 홈피들이 다 느려, 홈페이지들이 다 느려가지고서 미리 눌러놓지 않으면 또 한 세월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죠. 자, 그러면은 에이투, 에이투라는 건 에이에스에이투. 자, 두 번째 그 통계 자료 이천십팔 년 summer의 결과들입니다. 어우, 너무 잘 나왔어요. 예. 한때 이튼이 공부를 조금 못해서 많이 밀렸다가 아, 아주 짧은 기간 동안 금방 잘 잡더라고요. 선생님도 좋으시고 학생도 엄청나게 좋은 학생들만 뽑았으니까요. 당연히 그렇죠. 제가 어, 여름방학에 이런 학생들 오면은 가외식으로, 그죠? 여름방학 선행 수업 많이 했다 그랬잖아요. 어, 제 기억으로는 어, 세 명인가 네 명을 제가 아, 저희는 안 해도 됩니다. 이 학생 안 해도 됩니다. 너무 잘해서요. 이랬던데 어, 세 명인가 네 명 중에 두 명이 이튼 출신이었어요. 이튼에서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뭐 가외 안 하셔도 됩니다. 학생 입 이렇게 되고 학생 놀아 뭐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되고 부모님은 정말 안 해도 될까요? 뭐 이렇게 하셨는데 학교가 워낙 잘해주니까요. 예. 근데 들어가기가 조금 어렵고 이게 지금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 애들이 많이 오는데 잘하는 학생들만 뽑아요. 입학시험을 A레벨로 본다니까 sixth form을 A레벨 공부도 안 했는데 뭐 어렵죠.
자, 어쨌든 자, 이렇게 보시면 뭐 Arabic도 있고 뭐 Japanese도 있는데 이런 건 크레딧이 낮고요. 일반적, 일반적으로 chemistry, 문과인데도 이과 공부. 그러니까 우리는 문이과를 나누는데 얘네는 문과 이과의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하고요. 수학을 제일 많이 봤죠. 예, 수학은 전교생이 다 보는 그런 과목처럼 이렇게 그냥 뭐 대부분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고요. 많은 게 또 특히 특징적인 게 이게 라틴이 들어가 있어요. 라틴을 배우는 거, 그죠? 예, 클래식을 배워야 돼서 그런 것 중에 하나겠죠. 그래서 라틴 뭐 이런 것들, 그죠? 이렇게 많이 배우는 것 중에 하나고요. History는 많이 배울 것 같은데 의외로 없죠. History 배우면 어, 망할 수 있습니다. 영어 엄청나게 어렵거든요. 그래서 잘 안 보여, 잘 안 보는 것 중에 하나, 중에 하나가 되겠죠. 지금 이렇게 보면은 아무리 봐도 영어가 없, 없어, 어머, 얘네들 영어 안 하나 보다 그러는데 영어라는 과목이 이게 Ancient History, 그죠? 이런 과목으로, 그죠? 나눠져 있고요. Religious Studies도 영어가 많이 들어가는 과목이라 영어. 그 다음에, 어, 그죠? 음, Theater Studies, 드라마랑 Theater Studies, 요런 것들이 영어의 개념이에요. 자, 그래서 그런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영어를 선택 안 하는 건 영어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. 대학 가기 너무 어려우니까. 그죠? 꼭 이유가 있는 학생들만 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. 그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보드라고 되어 있잖아요. 여섯 개를 골고루 이렇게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에요, 영국에서는. 근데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피어슨을, 수학, 과학 과목은 피어슨은 많이 선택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. 수학, 뭐, 과학, 이렇게 피어슨이 좀 잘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알아두시고, 이 오씨알이 아마, 그죠? 우리가 알고 있는 씨아이이, 외국에서는 씨아이이로 보는 거죠. 음. 예, 씨아이이가 오씨알, 뭐 이렇게 돼서요. 여섯 개인가 다섯 개 중에 막 지네 마음대로 골고루 섞어서 보는데 얘네들은 요거 정도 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성적 분포도 볼까요? A star와 A의 대부분 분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B도 별로 없어. B, C, D가 많으면 B 하나가 나오면은 대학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잖아요. 예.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파운데이션 가는 것만큼 가고요. C, D 깔잖아요. 그러면 학교 갈 데가 별로 없죠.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학교들은 이거 나오기가 되게 어려운가. 어, 거의 안 나오잖아요. 아, 나오긴 나오죠. 근데 왜 숫자상으로 보면 정말 적죠. 자, 옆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펼쳐보시면 이게 퍼센트로 또 이렇게 해놨어요. 왜 해놨겠어요? 아, 우리 너무 잘났다 이거죠. A와 A star에 대부분 학생들이 몰려있고요. 칠, 팔십 퍼센트 이상이 A와 A star로 다 맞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뭐 그 다음 성주는 B도 망, B가 일반적이죠. 아, 우리 잘 가르친다 이거죠. 이런 학교를 가면은 그쵸? 음, 성적 좋을 수밖에 없죠. 좋은 학생들만 뽑아서. 아, 저도 올해 입학시험, 작년에도 시험 보고 이렇게 했는데 올해는 입학시험을 어, 저 이렇게 데드라인이 되게 높게 잘라져 있어요. 작년에는 조금 낮게 잘랐는데 되게 높게 자른 이유 중에 학생들이 좋은 학생이 오니까 성적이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. 이튼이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 알고 계시면 되겠죠.
자, 그런 다음에 좀 전에 봤던 여기에 보시면 inspection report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학교에, 그쵸? 어, 이, 어, 영국 학교들을 이렇게 검사하는 inspection 기관들이 아, 문교부라고 얘기하는 교육부 뭐 이렇게 하기도 그러긴 하는데요. 이름이 이렇게 생겨가지고서 뭐 자세히 모르셔도 상관없는데요. 아이에스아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천십육 년도께 최신판인가 봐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튼 칼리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. 이거 필독하시, 이 학교 간다 그러면 이거 필독하면 부모님들이, 그죠? 너무너무 좋은 자료세요. 이 학교가 어떤 학교고 공부를 어떻게 가르치고 뭐 이렇게 선생님은 어떻고 그 다음에 complain 단점은 뭔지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아 되게, 그죠? 뭐라 그럴까, 학교를 이해하기 제일 좋은 어, 것 중에 하나죠. 근데 눈이 좀 아파요. 예, 눈이 되게 그, 글씨가 자잘하게 쓰여져 있어서 자, 이런 거는, 그죠? 눈이 좋은 아빠들한테 <laughs> 아, 아버지님들이 눈이 좋으시잖아요. 이런 것들. <laughs> 그래서 엄마들보다 <laughs> 아버님들이 읽어주시는 자료. 학교를 선택할 때 대부분 요렇게 exam result와 리포트가 있어요. 자, 그럼 요거를 잘 보시면 어, 되고요. 여기 없다 그러면은 학교에다 요청, 가기 전에 요청하면 되는 것 중에 하나고요. 아이에스아이 가서 직접 학교에 대해서 치면 되는데, 아, 홈피에 없다는 뜻은 무슨 뜻일까요? 예. 아, 별로 보여줄 게 없다. 뭐 이런 느낌이 되는 것 중에 하나세요. 그래서 요 두 개, 아이에스아이 리포트와 exam, 그쵸? 통계. 자, 그 다음에 하나 더 본다면, 이 학교는 제가 written은 그, 뭐 안 찾아봤는데, destination, 어느 학교로 주로 갔는지, 그죠? 학교 좋은 데 갔으면 또, 그죠? 자랑 삼아 또 앞에다가 이렇게 넣어놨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학교의 entry requirement나 학교에 대한 academic한 부분, 학생 생활에 대한 부분, 아까 좀 전에 봤던 리포트에 거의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요 학교 선택하실 때, 어, 그죠? 도움 많이 되시죠. 아, 아유, 뭐, 선택하, 그죠. 우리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사실 학교가 우리를 선택하죠. 학생들을 선택해서 사실 가기는 어, 상당히 어려운 학교인데, 어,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한국 학생이 많이 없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, 그죠? 아, Korean으로 쳤는데 이튼으로 봤는데, 어유 좀 많아요. 예. 아, Korean 요즘에 뭐 몇 년 전에 그 강남 스타일 찍은 것 때문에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고요. 예. 우리나라 옛날 중고등학교, 천구백 뭐 오륙십 년대 선생님들이, 그쵸, 영국을 잘 모르더라도 이튼과 해로우 방식으로 아이들을 가르치자. 이거 영국 영향이 아니라 일본이 그랬거든요. 그래서 일본에서 공부하셨던 선생님들이 교장 선생님들이나 이렇게 되면은 또 영국식으로 우리를 가르쳤는데 우리는 그게 일본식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영국식인 거죠. 그래서 그 잔재가 조금 남아있긴 해요. 근데 어, 제일 중요한 건 학생들이 어, 그죠. 훈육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. Discipline. 자, 그래서 그런 거 알고 계시면 되는데 규칙이 그러니까 까다로운 거죠. 그래서 엇나가는 애들도 많아요. 뭐 이튼 옛날에 홈피 뭐 보면은 뭐 하로나 이런 데 보면 뭐 동성연애자도 많고 뭐 약하는 애들 많아요. 뭐 그 뒷 얘기 된 게 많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학생은 그런 학생을 많이 못 봤기 때문에 어, 거의 없을 거고요. 그리고 얘네들이 서로 권하지를 않아요. 지만 먹고, 그죠? <laughs> 자기, 자기만 하는 거지. 너 이거 좋으니까 해라. 뭐, 너 안 하면 안 돼. 뭐 이런 건 안 하니까 사실 안, 아, 그거죠. 빠져들기 어렵죠. 실질적으로. 음. 자, 그래서 뭐 요 정도 알아봐 주시면 되겠고요. 예. 아, 뭐 이런 거, 이런 거 저런 거 봤다 그러면은 제가, 아, 저도, 저는 이튼을 제일 먼저 본 게 이거예요. 미, 굿바이 미스터 칩스라는 영화를 봤어요. 그래서 영화를 딱, 영화의 그죠, 배경들이 다 이, 그죠? 어, 어, 이튼 스쿨이었거든요. 이튼 스쿨 선생님의 배경이에요. 아, 진짜 옛날 선생님이세요. 이, 이 선생님이. 근데 책도 있고, 그죠? 아주 그 학교 생활에 대해서 잘 정리돼 있으니까요. 보내기 전에 부모님 뭐 하시겠어요? 애 보내고 막 맨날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책도 읽거나 아니면 영화를, 예, 요렇게 제가, 아, 검색을 했는데 한글로 했는데도, 예, 한글로 했는데도 요렇게 딱 나올 정도로 이게 유명한, 그렇죠? Goodbye Mister Chips. 그렇죠? 어이, 다 다른 데로 갔네요. 예, 미스터 칩스 그래가지고서 뭐 삼십 년대 영화, 육십구 년도 영화, 뭐 영화 아주 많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뭐 이천이 년이 가장 근래 영화라는데, 아, 저는 흑백을 좋아해서 한때 흑백에 조금 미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흑백 영화 보고, 오, 학교가 이렇구나. 그러니까 옛날, 옛날 이튼을 본 거죠. 그런 다음에 근래 이튼 보면 또 달라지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그죠? 아, 이튼 칼리지, 그죠? 아주 좋은 학교 중에 하나고, 뭐, 우리한테는 뭐 생소할 수 있지만 정치적으로, 어, 정치를 하고 싶은 영국 애들 중에 정치를 하고 싶다. 그러면 이튼 가는 게 일반적이죠. 그래서 다른 학교에 비해서 정치학과가, 어, 정치학 A레벨이 많이 공부하는 학교 중에 하나고요. 음, 저번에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튼 칼리지 출신들이 많아요. 그, 그 내각을 꾸밀 때 자기 동문들로 이튼 옥스퍼드로 꾸민 내각들이 많거든요. 이건 뭐냐면, 예, 얘는 상당히 폐쇄적이거든요. 지네끼리 노는 거에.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자, 어쨌든 그래서, 어, 정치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이튼 옥스퍼드가 하나의 이렇게 라인이죠. 라인. 그래서 아마도 우리나라도 뭐 그런 라인이 있을까 모르겠는데요. 학교로 따진다면, 어, 이런 배경이 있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. 그냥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우리나라 학생이 이렇게 이튼 같은 데 간다. 그러면 무슨 뜻인가요? 그냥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교 가고 싶다. 이런 것 중에 하나죠. 이튼 특징 하나가 있어요. 장학금을 주는데 이 평생 장학금도 있어요. 이 사람이 우리 학교를 졸업한 다음에 계속 어떤 공부를 하더라도 어, 그죠? 서포트 해주겠다. 뭐 이런 장학금도 있고요. 장학금 형태는 많은데 일단 가기 전, 가, 가서 그만큼 능력을 발휘해야지 주는 것 중에 하나니까요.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튼 칼리지에 대해, 어, 설명, 그죠? 어, 어떻게 하면 학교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보는지, 그죠? 제일 좋은 건 저처럼 이렇게 구글링하면 정말 많습니다. 그죠? 이튼 칼리지. 뭐 요렇게, 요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. 이렇게 이튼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음, 그렇죠. 정말 뭐, 뭐, 볼 게 많아요. 이렇게 저렇게. 그래서, 어, 이렇게 구글링, 이미지로, 눈으로도 보고, 뭐 이렇게 확인하면 되죠. 자, 그래서 요렇게 하면은 어느 정도 감은 좀 오는 것 중에 하나죠. 자, 근데 제일 중요한 건 admi, admission이 되는지 안 되는지. 그래서 admission requirement를 제일 잘 따져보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되겠죠. 음. 자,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고요. 자, 활용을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턴 말고 영국의 A레벨 칼리지나 다른 학교 들어가는 게 궁금하다 그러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고 제가 이렇게 쉽게 쉽게 어떻게 접근하는지, 유학원을 통해서 하셔도 되는데요. 유학원한테 맡기고 내가 점검 차원에서 계속 이렇게 알고 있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. 그래야 커뮤니케이션 좋거든요. 유학원 관계자들과. 자, 그러니까 어, 미리 이렇게 부모님이 아실 수 있도록 한번, 그죠? 이렇게 뒤져보는 것도 좋은 음, 과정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